여호수아 13장 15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뭇 바알과 벳 바알 므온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사할과 벳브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벳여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훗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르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나라들이니라. 모세가 갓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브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 하람과 벳니므라와 숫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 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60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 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요단 동편 땅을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에게 분배하는 기사입니다. 이미 민수기 32장에서 모세가 주기로 약속한 땅을 다시 한번 이제 분배하여 주면서 약속한 대로 성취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땅을 분배할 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이렇게 분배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가족은 혈연으로 연결된 최소한의 집단을 가리킵니다. 최소한의 집단인 가족을 따라서 분배한 것은 합리적으로 고려했다라는 것과 작은 집단도 소홀히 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불평과 불만이 없었을까요? 생각하면 각자의 판단에 따라 불평도 있었을 것이고 불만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가족은 목숨을 크게 위협을 당했기 때문에 좀 더 받아야 된다. 우리 가정은 큰 공이 있기 때문에 더 많이 받아야 된다. 이런 자그마한 각 가정마다 불평과 불만도 있었을 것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런데 각자의 형편과 상황에 따라 이해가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는 있지만 이 문제를 오늘 성경은 기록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주어진 땅이 불평과 불만이 없도록 만족할 수 있을 만큼 풍족하게 주었을 수도 있고, 또 오히려 이 사람들이 성숙하여서 아직 요단 서편 땅이 다 정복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동편 땅을 먼저 분배해 주는 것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얼마나 자신들의 몫들을 챙겨주고 있는지를 보면서 성숙한 태도로 입을 꾹 다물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땅은 구체적으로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 응답이 두리뭉실하여 하나님이 하신 일인지 내가 한 일인지, 또 하나님이 하지 않으셨는데 내가 스스로 하나님이 하셨다고 생각하는 일이 될 수 있는지 그렇게 따져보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응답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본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요단 동쪽 땅을 분배하면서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땅을 분배하여서 그들의 지경을 나누어 주었고 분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생각하는 마음은 어떤 마음이실까요? 작은 집단인 가족의 필요를 생각하시는 친밀하고 다정하시며 세심한 분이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큰 일들을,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일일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신경 쓰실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까지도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고 행하시는지를 요단 동편 땅을 세세하게 가족마다 가족에 따라 분배하신 것으로 보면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그 하나님과 연결되어야 할지를 생각해야 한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또 우리의 쓸 것을 아시고 채워주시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도 응답은 세심히 살펴 다정하게 응답하시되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응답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그 사실을 본문을 통해서 봤으니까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의 기도를 어떻게 들어주시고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를 보여주셨으니 우리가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붙잡고 의심이 있었다면 그 의심을 거두고 구체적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결정하고 다짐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두 지파 반의 땅은 구체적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랑 같은 지명이 아니라서 읽기 어려울 정도로 어렵지만 그 구절들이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민수기 32장에 기록된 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지정된 지역들을 다양한 지역인 거죠. 바알신의 신당이라는 그 의미를 갖는 땅도 있고 또 이스라엘이 지나가기를 요청했다가 거절당한 아픔이 있는 땅도 있으며 또 교통의 중심지이기도 하고 또 평평한 평지도 있습니다. 그 와중에 또 골짜기도 있고 전쟁이 자주 일어나는 땅들도 있습니다. 도피성도 있고 좋은 땅도 있습니다. 지정된 땅은 이미 정복된 땅도 있고 또 앞으로 개간하고 정복해야 할 땅들도 있다라는 거죠. 땅이 분배되고 주어진 것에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앞으로 이 일들을 이루어 가야 하는 것은 이제 동편 땅을 분배받은 그 사람들의 몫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직 요단 서쪽 지역의 정복이 끝나지 않은 시점에서 요단 동편 땅을 분배해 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는 우리가 보았듯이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내가 주겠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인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그들이 남은 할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마음의 평안을 주기 위해서지 않을까 저희는 묵상해 볼 수 있는 거죠.
이 말을 다시 한번 이 성경의 이야기를 우리의 삶으로 끌어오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심으로 구원을 값없이 선물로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구원에 이르렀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에 이릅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것이 끝났습니까? 그렇지 않은 거죠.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은 시작인 거예요. 구원받은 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성장하고 성숙되어져서 성화의 삶을 살아내야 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는 땅을 분배받았지만 할 일이 다 끝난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이들의 사역은 남아 있습니다. 요단 서편이 정복될 때까지 그들은 합류하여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자신의 몫이 분배되었다고 멈추면 안 되고 가족이 있고 또 지켜야 될 공동체가 있다라는 사실을 그들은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하나님을 끝까지 도와야 하는 일도 분명히 해야 할 일인 것을 알게 하는 효과가 있는 거죠. 오히려 안심하고 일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에게 주어진 나의 가정들, 나의 아내와 자녀와 부모를 모실 수 있는 곳이 주어졌고 이제 내가 이 일을 잘 마치고 나면 돌아갈 곳이 있고 나의 몫이 있다라는 것은 오히려 더 힘을 낼 수 있게 하는 효과가 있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먼저 주신 이유가 타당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 날에 마침내 구원에 이루게 된다면 우리는 주님이 오실 때까지 불안해하며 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고민을 가지고 살지 않습니까? 오늘 내가 구원에서 탈락되는 것은 아닐까? 내가 구원은 잘 받을 수 있을까? 구원받은 자로 내가 온전히 살고 있을까? 우리 안에 그런 의심과 불안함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미 구원을 먼저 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일들을 통해서 앞으로 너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구원받기 위함이 아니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돌아갈 곳이 있으니, 우리의 본향 천국의 소망이 있으니 주어진 삶을 기쁨과 감사와 불안해하지 말고 믿음으로 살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이지 않을까 우리는 묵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이미 구원에 이른 삶을 살고 있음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합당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감으로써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고 섬기며 중보의 기도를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기도하실 때 이미 주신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해주시라고 기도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요단 동편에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있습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는 기업을 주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다른 지파는 여호와께서 기업이 아니십니까? 여전히 다른 기업들도, 땅을 분배받은 기업들도 하나님은 기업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위인들에게 하나님이 기업이 되고 삶의 주인이 되게 하신 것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게 하기 위해서이다라는 거죠. 서울에서 가장 높은 산은 무슨 산인지 아십니까? 많은 산들을 아시죠? 가장 높은 산은 부동산이라고 합니다. 네. 많은 땅을 가지면 만족하십니까? 얼마만큼의 땅을 가지면 우리가 만족할 수 있을까요? 땅은 쓸 만큼만 가지면 만족하는 것이 아니죠. 있으면 있을수록 더 좋습니다. 다다익선, 없어서 문제지 주면 거절할 이유가 없죠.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레위인들은 다를까요? 그들도 동일한 사람이죠. 그래서 하나님만 보게 하는 겁니다. 그들은 그럼 이제 어떻게 먹고 살게 됩니까? 하나님을 위한 예배와 제사를 드리도록 준비하고 감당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먹고 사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지파 백성들로부터 십일조를 받아 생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레위인들도 땅을 기업으로 받았다면 다른 지파 눈치 보지 않고 살 수 있지 않았을까요? 어쩌면 다른 지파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더 하나님을 위해 열심을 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소중하게 여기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영적 소명을 중시하는 존재로 남아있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이신 거죠. 그럼 이 시대를 볼 때 지금은 어떻습니까? 목회자의 삶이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떤 때는 목사가 성도의 삶을 잘 모르기도 합니다. 그죠? 그래서 강대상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내 삶과 좀 동떨어져 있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고, 가끔은 목사님이 현실을 몰라도 너무 모르네 라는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얼마나 어렵고 힘들게 살고 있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얼마나 고되게 살고 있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은 죽을 힘을 다해 열심히 살고 먹을 것 안 먹고 해서 교회에 헌금한다 이런 말도 하시죠.
그런데 나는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목사님은 저렇게 천하태평일까? 일 안 하고 수고하지 않아서 그렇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특히 요즘 젊은 성도들이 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목회자들이, 목사님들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성도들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그 생각만 해서 살면 신앙의 성숙은 어느 때에 일어나겠습니까? 그냥 힘든데 이번 주일은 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피곤하니까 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주는 하지 말고 그 다음 주에 간단히 각 가정에서 성경만 보시지요. 위로가 되시고 힘이 되십니까? 교회의 존재가 무엇입니까? 목사님이 성도의 삶을 다 이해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우선으로 두지 못하는 행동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성도들의 상황과 환경을 다 이해하는 것이 목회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묻고 전하는 것이 목회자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맞다고 보여진다라는 거죠. 레위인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아쉬워도 왜 그렇게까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묻는 것이 먼저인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겁니다. 목회자로 말했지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기업이 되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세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연결되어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의 삶을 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알아야 되죠. 그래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불편하기도 하고 돈을 버는데 브레이킹이 되기도 하고 어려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만 없다면 승승장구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레위인이 하나님이 기업이 되신 이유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우선이 되어는 삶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묵상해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형편과 처지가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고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을 신뢰하여서 영적 성장을 이루어 살아가고 나의 마음을 주님께 향하고 주님을 묵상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약속하신 것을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다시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요단 동편의 땅을 가족마다 세심히 분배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자세히 살피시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 두리뭉실한 응답이 아니라 명확하고 분명한 응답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믿게 하시고 그 응답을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인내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구원이라는 기업을 우리에게 먼저 주셔서 안심하고 성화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자답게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며 함께 싸우고 함께 세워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레위인들의 기업이 하나님이셨듯이 우리의 진정한 기업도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형편이 만족스럽지 않을 때에도 내 뜻보다 하나님의 섭리를 먼저 묻고 주님을 바라보며 동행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를 위해 기도합니다. 상하고 찢긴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질병과 노고와 아픔으로 신음하는 성도들에게 성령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통증은 사라지게 하시고 깨끗하게 낫게 하시며 치료의 광선을 발하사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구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가정을 위해, 직장과 일터와 사업체를 위해, 건강을 위해 여러 가지 간구함을 구하오니 정확하고 구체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응답의 역사가 이 새벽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